이거 먹고 그러면 사과 아이스크림 만들자.
근데 뭘 만드는 거야?
사과 슬러시 만들 거야.
우와, 맛있겠다.
Chaeny 심심하니까 그거 해서 놀이해줄게.
응.
채연아, 뭐가 제일 맛있어?
생선. 여기. 나 매워, 이거?
이거는 매운 거야. 현우야. 먹어.
왜 봐봐.
비싸게 가는 게 좋아. 그 케이칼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어떻게 하는 거야? 온다. 다가.
엄마가 이제
우와!
우리 슬러시 만들자.
그 다음에 여기에 넣는 거야?
아니, 이거 깎아서
아까
넣어주세요. 씨는 빼시고요.
피 뺐는데?
아니요, 나 씨를 지가 뺐어.
이것 봐. 우동이야.
방금 먹을 거야? 그래, 줘봐.
맛있다.
<laughs> 채나, 너 당근 잘 안 먹잖아.
이거 안 먹을래.
먹어봐.
오.
옆에서 뱉어.
아, 여기 놔둘까?
음.
응. 응. 응.
너무 많이 했나? 여기 아래 눌러볼래?
응?
이제 이거 우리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보자.
그 다음에 뭐 할 거야? 이거 뿌릴 거야?
음. 엄마가 얼음을 갖고 올게.
이거 잘라?
아, 여기다 소금 부을 거야.
여기?
응.
왜?
그러면 신기한 게 되는 거야.
왜? 우와! 이거 같은데?
채나, 이거 여기다 넣는다?
뭐?
된다고?
나도 모르겠어.
<laughs>
처음 해봐. 이제 섞어.
나도!
이렇게 섞어봐. 터트리면 안 되고 섞어야 돼. 응?
왜? 왜?
얼었어.
아, 진짜?
나도.
대박이네. 진짜 얼었어?
어.
그거는? 프론주스는?
이것도 설얼었어.
어, 진짜? 대박이네.
신기하다.
되긴 되네.
우리가 비율을 좀 잘못한 것 같아. 채연아, 이거 엄마가 잠깐만 퍼줄게. 우와, 슬러시 됐어, 채연아.
우와. 나도.
먹어봐.
와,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?
응.
아이스크림이야?
응.
아,
아, 이거야.
맛있지?
응. 아, 내가 응.
바로 이거야?
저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.
신기하다.
무슨 맛이에요?
응. 사과맛. 사과맛, 당근맛.
당근도 갈아 먹으니까 맛있지?
응. 나 이제 당근 좋아.
이것도 됐대.
응.
그건 뭐야?
먼저 먹고 맞춰봐.
이거 뭐지?
마셔봐.
사과도도.
응?
사과도도.
이게?
응.
먹어봐. 맛있다.
사과도도지. 사과도도지.
포도주스.